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 이제 초대해 드릴게요.
그래, 너가 캐리해주는 거지?
아, 잘 못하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
그래, 수고했어.
아, 너무 잘하시던데 다음에도 또 같이 해주시나요?
나야 좋지. 언제든지 연락해.
같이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우린 좀 더 친해지게 되었고 내 마음속 누나에 대한 감정이 점점 더 커지게 되었다.
오늘도 재밌었어, 지훈아. 역시 너랑 하니까 쉽게 이기고 재밌네.
저도 재밌었어요. 그 누나, 저 할 말이 있어요.
응? 뭔데?
요즘 누나하고 게임 같이 하면서 저랑 사귀자고요. 그렇게 나의 첫 연애는 게임을 통해 시작하게 되었다.
지훈, 잘 잤어?
음, 누나 잘 잤어?
아니, 더 자고 싶은데 면접 준비해야 돼서 일어나야 돼.
아, 힘들겠다. 누나 힘내. 아, 맞다. 우리 곧 100일인데 누나 하고 싶은 거 있어?
어, 글쎄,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.
그럼 우리 PC방 데이트 할래? 우리 둘 다 게임 좋아하니까.
어, 그래. 그렇게 하자. 여보세요?
어, 누나, 뭐 하고 있어?
어, 그냥 누워있어. 너는 뭐 해?
난 잠깐 밖에 나와서 걷고 있어. 아, 우리 내일 드디어 만나네. 기대된다.
그, 진짜 미안한데 우리 못 만날 것 같아.
응? 왜? 무슨 일 있어?
아, 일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못 갈 것 같아.
그럼 우리 100일 때 뭐해?
저녁이라도 같이 게임할까?
알겠어. 또 연락할게.
어, 누나. 언제 게임할 수 있어?
어, 지금 일 끝났거든? 얼른 게임 킬게.
알겠어. 기다리고 있을게. 누나 집에 잘 들어갔어?
아, 나 방금 막 집에 도착했어. 만나지는 못했는데 다음에는 꼭 만나서 데이트하고 싶다.
그러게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. 다음에는 꼭 만나자.
그래, 얼른 쉬어. 오늘 고생 많았는데.
응, 누나도 얼른 쉬어. 왜 이리 안 오지? 이렇게 늦을 사람이 아닌데. 누나 무슨 일 있어?
아, 미안. 오늘 취업 관련해서 선배하고 상담이 있었는데 길어져가지고 이제 왔어.
아니야.
진짜 미안해.
바쁠 수도 있지 뭐. 기다릴 테니까 빨리 와.
뭐야? 아직 약속 시간 안 되지 않았어?
그렇긴 한데 지금부터 할 수 있으면은 지금부터 하고 싶어 전화했어.
어, 그래. 지금 게임하자. 근데 나 오늘은 아마 한 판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.
어? 요새 매번 게임 약속도 늦었으면서 오늘은 한 판만 하고 간다고?
너도 알다시피 요새 취업 준비 때문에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힘들어. 너가 이해 좀 해주라.
알겠어. 누나 힘들다니까 이해할게.
고마워.
오늘도 늦네. 근데 전화도 안 받네.
이젠 나한테 관심도 없네. 여보세요? 그게 무슨 말이야?
저 남자입니다.
네? 무슨 소리예요?
죄송합니다.
뭐? 너 누구야? 어디 살아?
이제 연락하지 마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이씨.